올해로 마흔아홉이 된 윤성호는 아침 일찍 일어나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머리카락 사이사이로 은발이 늘어나고 있었고 눈가엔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여 있었다. 이십오 년째 교단에 서고 있는 평범한 교사의 얼굴이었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아내의 발자국 소리가 하루의 시작을 알렸다. 고등학생인 큰아들과 중학생인 둘째 딸이 아직 잠들어 있는 새벽 시간, 부부만의 조용한 시간이었다. 성호는 화장실에서 세수를 마치고 부엌으로 향했다. 여보, 커피 한 잔 타줄까? 아내 미영이 물었다. 고마워. 성호는 식탁에 앉으며 어제 읽다만 신문을 펼쳤다. 일면에는 경기 침체와 구조조정 소식이 가득했다. 교육청에서도 학급수 감소로 인한 교사 정원 조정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기사가 눈에 들어왔다. 미영이 따뜻한 커피를 건네주며 말했다. 요즘 걱정이 많아 보여요. 무슨 일 있어요? 성호는 신문을 접으며 한숨을 쉬었다. 학교에서 자꾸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야. 물론 나야 경력도 있고 해서 당장 어떻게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 여보는 학생들이 좋아하잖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성호는 쓴웃음을 지었다. 아내는 모르고 있었지만 집안 살림은 빠듯했다. 두 아이의 학원비와 대학 준비비, 그리고 시골에 계신 부모님의 병원비까지 감당하려면 교사 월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적금도 제대로 붙지 못하는 상황에서 미래를 준비한다는 것이 막막하기만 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성호는 핸드폰으로 뉴스를 확인했다. 부동산 가격 상승, 물가 인상, 청년 취업난 모든 뉴스가 불안감을 키웠다. 과연 자신의 아이들은 이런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다. 학교에 도착하자 벌써 몇몇 동료, 교사들이 복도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성호는 인사를 나누며 교무실로 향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루가 시작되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그렇듯 작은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점심시간이 되자 성호는 평소처럼 집 근처 편의점에 들렀다. 작은 희망이라도 붙잡고 싶은 마음에 매주 사던 로또를 구입했다. 다섯 장, 오천 원. 별로 큰 돈은 아니지만 그마저도 아내에게는 비밀이었다. 미영은 도박성 게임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선생님, 이번 주도 다섯 장이시죠? 편의점 사장이 익숙하게 물었다. 네, 평소대로요. 성호는 지갑에서 오천 원을 꺼내며 답했다. 자동으로 번호가 선택된 다섯 장의 로또를 받아든 성호는 잠깐 번호들을 훑어보았다.
늘 그랬듯 별다른 의미는 없어 보였다. 하지만 이 작은 종이 조각에 자신의 희망을 걸고 있다는 것이 씁쓸하기도 했다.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 장학금으로 대학을 졸업한 것이 벌써 이십오 년 전 일이었다. 그때는 교사가 되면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다. 남들보다 두세 배 노력하며 지금까지 버텨왔지만 여전히 미래는 불안했다. 토요일 저녁 성호는 평소처럼 서재에서 로또 당첨번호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다. 매주 이런 시간을 보내지만 늘 떨리는 마음은 같았다. 시계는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당첨번호가 하나씩 발표되기 시작했다. 여덟 번, 열다섯 번, 스무두 번, 스무아홉 번, 서른세 번, 그리고 마지막 마흔한 번. 성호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손에 든 로또 용지의 첫 번째 줄 번호와 정확히 일치했다. 이, 이럴 리가. 성호는 중얼거리며 다시 한번 확인했다. 틀림없었다. 일 등 당첨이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꿈인가 싶어 볼을 꼬집어 보았다. 아팠다. 현실이었다. 성호는 컴퓨터 앞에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이십팔억 원이라는 숫자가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처음엔 받을까 말까 망설였지만 호기심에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윤성호 선생님이시죠? 저희는 복권관리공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로또 일 등에 당첨되셨습니다. 성호는 손에 쥔 휴대폰이 떨어질 뻔했다. 네, 뭐라고 하셨나요? 로또 일 등 당첨이십니다. 당첨금은 세전 이십팔억 원입니다. 내일 저희 본사로 오셔서 당첨 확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성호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로또 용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여전히 번호는 일치했다. 진짜였다. 갑자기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부모님의 뒷바라지로 대학을 졸업하고 교사가 되어 지금까지 성실하게 살아온 시간들. 늘 돈 걱정에 시달리며 아이들에게 미안했던 순간들. 부모님 병원비 때문에 고민했던 밤들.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해결될 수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핑 돌았다. 그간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성호는 조용히 서재 문을 열고 나왔다. 거실에서는 가족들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다. 아내와 두 아이의 평범한 일요일 저녁 풍경이었다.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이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여보, 왜 그렇게 멍하니 서 있어요? 아내 미영이 물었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성호는 얼른 평상시와 같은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언제 어떻게 가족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야 할지 고민이었다. 갑자기 말하면 믿지 않을 것이고 믿는다 해도 충격이 클 것 같았다. 그날 밤 성호는 잠들지 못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온갖 생각에 잠겨 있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부모님이었다. 시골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자식들을 키운 부모님. 이제 연세가 높아 병원에 자주 다니셔야 하는 부모님께 편안한 노후를 선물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들이었다. 준수의 대학 등록금 걱정도 유진이의 꿈도 이제는 마음껏 지원해 줄 수 있을 것이었다. 더 이상 돈 때문에 아이들의 가능성을 제한하지 않아도 되었다. 다음 날 일요일 아침 성호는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깼다. 어젯밤에 일이 꿈이었나 싶어 급하게 서재로 달려가 로또 용지를 확인했다. 틀림없었다. 일 등 당첨이었다. 성호는 의자에 앉아 멍하니 생각에 잠겼다. 이제 복권관리공단에 가서 당첨 확인을 받아야 했다. 하지만 그 전에 가족들에게 알려야 했다. 여보, 아침 드세요. 멀리서 아내의 목소리가 들렸다. 식탁에 앉은 가족들의 모습이 어제와는 다르게 보였다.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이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빠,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셨어요? 딸 유진이 물었다. 아, 그냥 잠이 안 와서. 성호는 어색하게 답했다. 아내 미영이 성호를 바라보며 말했다. 얼굴색이 안 좋아 보여요. 몸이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아니야, 괜찮아. 성호는 일부러 밝은 표정을 지었다. 식사를 마친 후 성호는 결심했다. 가족들에게 알려야 했다. 더 이상 혼자 간직하고 있을 수 없었다. 가족들에게 할 말이 있어. 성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모든 시선이 성호에게 집중됐다. 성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주머니에서 로또 용지를 꺼냈다. 사실 나는 몇 년째 로또를 사고 있었어. 미영이에게는 미안하지만 비밀로 했었지. 아내의 표정이 굳어졌다. 로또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기다려봐. 끝까지 들어봐. 성호는 손을 들어 제지했다.
어제, 어제 일 등에 당첨됐어. 잠시 침묵이 흘렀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뭐라고 하셨어요? 아내가 먼저 물었다. 로또 일 등. 이십팔억 원에 당첨됐어. 여전히 가족들은 믿지 못하는 표정이었다. 아들 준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아빠, 농담이시죠? 성호는 고개를 저었다. 농담이 아니야. 어제 확인했고 복권관리공단에서도 전화가 왔어. 딸 유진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물었다. 정말이에요. 정말 일 등이에요. 정말이다. 그제서야 가족들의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에서 점점 기쁨의 표정으로 바뀌었다. 아내 미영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여보, 정말인가요? 정말 우리가. 그래, 정말이야. 이제 더 이상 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유진이 방방 뛰며 소리쳤다. 와, 우리 부자가 됐어요. 준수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아빠, 진짜예요. 꿈이 아니고요? 성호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다. 꿈이 아니야. 현실이다. 그 순간 성호의 가슴이 벅찼다. 지난 세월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장학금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것에 대한 보상 같았다. 아내가 성호의 손을 잡았다. 여보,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그날 성호는 가족과 함께 복권관리공단에 갔다. 정식으로 당첨 확인을 받았다. 모든 것이 현실이었다. 복권관리공단에서 돌아온 후 성호네 가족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다. 하지만 성호는 신중했다. 갑작스럽게 생활을 바꾸기보다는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고 싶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는 거야. 성호가 가족 회의에서 말했다. 맞아요. 할머니 무릎 수술도 해드려야 하고. 아내 미영이 동의했다. 성호는 다음날 바로 시골로 내려갔다. 부모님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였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할 말이 있어요. 무슨 일이냐? 아버지가 물었다. 성호는 조심스럽게 로또 당첨 소식을 전했다. 처음에는 부모님도 믿지 못했다. 하지만 성호가 당첨 증명서를 보여주자 그제서야 믿기 시작했다. 아이고, 우리 성호야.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제 무릎 수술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집도 새로 지어드릴게요.
부모님은 평생 고생만 하다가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운에 어리둥절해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아들이 성공한 것 같아 기뻐하셨다. 서울로 돌아온 성호는 아이들과도 진지한 대화를 나눴다. 준수야, 이제 대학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어. 아빠, 정말요? 준수의 눈이 반짝였다. 유진아, 너도 어학연수 가고 싶다고 했지. 다 할 수 있어. 와, 정말요? 유진이 기뻐했다. 하지만 성호는 아이들에게 중요한 말을 잊지 않았다. 하지만 잊지 마라. 돈이 있다고 해서 공부를 소홀히 하면 안 돼. 더 열심히 해야 한다. 네, 아빠. 성호는 또한 학교에서의 생활에 대해서도 고민했다. 갑자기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이 퍼지면 곤란할 것 같았다. 당분간은 평소와 똑같이 생활하기로 했다. 며칠 후 성호는 아내와 함께 은행에 갔다. 당첨금을 받기 위해서였다. 세금을 제외하고도 이십억 원이 넘는 돈이었다. 여보, 이 돈으로 뭘 할까요? 미영이 물었다. 일단 부모님 모시는 일이 먼저고 그 다음엔 아이들 교육비를 마련해두자. 그리고 성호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요? 어려운 이웃들도 도와주고 싶어. 우리만 잘 살면 뭐해. 미영이 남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역시 우리 여보다워요. 성호는 장학재단 설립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있었다. 자신처럼 가난한 환경에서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을 도와주고 싶었다. 이번 행운은 우연이 아닌 것 같아. 성호가 중얼거렸다. 무슨 말이에요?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것에 대한 보상 같아. 이제 우리가 받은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줘야 할 때인 것 같고. 그날 밤 성호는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다. 마음 한켠에 항상 자리 잡고 있던 불안감이 사라졌다. 이제 진정한 안정을 찾은 것 같았다. 한 달이 지났다. 성호의 생활은 겉으로는 여전히 평범해 보였다. 매일 학교에 출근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상은 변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만큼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부모님의 무릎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다. 시골집도 새로 짓기 시작했다. 부모님은 평생 처음으로 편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게 되었다. 준수는 이제 대학 걱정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
유진이도 어학연수 준비에 한창이었다. 두 아이 모두 이전보다 훨씬 밝은 표정을 하고 있었다. 성호는 약속대로 장학재단 설립 준비를 시작했다. 가난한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학생들을 도와주고 싶었다. 여보, 정말 자랑스러워요. 어느 날 저녁 미영이 말했다. 뭐가? 돈이 생겼다고 해서 변하지 않은 모습이요. 여전히 우리 여보예요. 성호는 미소를 지었다. 돈은 수단일 뿐이야. 중요한 건 어떻게 쓰느냐지. 드디어 명절이 다가왔다. 평소라면 고향에 내려가는 것이 부담스러웠다. 친척들을 만나면 늘 경제적인 이야기가 나오곤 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자, 이제 고향에 내려갈 준비를 하자. 성호가 가족들에게 말했다. 아빠, 이번엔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겠네요. 준수가 말했다. 그래, 이번 명절은 정말 특별할 것 같아. 차에 짐을 싣고 고향으로 향하는 길, 성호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다. 더 이상 돈 걱정도 미래에 대한 불안도 없었다. 고속도로를 달리며 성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 하늘이 유난히 높고 맑아 보였다. 지난 몇 년간의 걱정과 불안이 모두 사라진 것 같았다. 여보, 뭘 그렇게 생각해요? 옆자리에 미영이 물었다. 그냥 참 신기해서 인생이 이렇게 갑자기 바뀔 수 있구나 하고. 정말 꿈만 같아요. 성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이제는 확신했다. 이번 행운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동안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온 것에 대한 보상이었다. 고향에 도착하자 부모님이 반갑게 맞아주셨다. 새로 짓기 시작한 집의 기둥이 올라가고 있었다. 부모님의 표정도 한결 밝아 보였다. 성호야, 정말 고맙다. 아버지가 아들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 아버지, 이제 시작이에요. 앞으로 더 좋은 일들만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성호는 오랜만에 고향의 별을 바라보았다. 어릴 적 이 별들을 보며 꿈꿔왔던 것들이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었다. 가족의 안정, 부모님의 편안한 노후, 아이들의 밝은 미래. 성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 행운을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겠다고. 그것이 이 행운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임을 증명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명절 아침 성호의 발걸음은 정말로 인생에서 가장 가벼웠다. 그리고 그 가벼운 걸음걸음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